2002년 7월 1일 부산에서 태어난 유망한 K-팝 스타 최수호는 짧고 비극적인 삶에도 불구하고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22세의 나이에 그는 뛰어난 가수이자 춤꾼으로 빛나는 외모 뒤에 숨겨진 섬세한 영혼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무대의 불빛 뒤에는 침묵의 고통과 눈물, 그리고 힘겨운 여정이 있었습니다. 수호의 삶은 기쁨과 슬픔, 그리고 회복의 교향곡이었지만 결코 치유되지 않은 상처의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결국 온 국민을 눈물바다로 만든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최수호의 삶에서 가장 큰 슬픔은 가족애가 부족했던 어린 시절에서 비롯된 버림받음과 외로움이었습니다. 부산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수호는 바닷가 작은 집에서 자랐습니다. 어부였던 아버지는 종종 낚시 여행을 떠났습니다. 어머니 김지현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의류 공장에서 일했고 아들을 위해 시간을 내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5살 때 아버지가 앞바다에서 폭풍우를 만나 실종되어 수호와 어머니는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창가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며 아버지가 돌아오기만을 바라며 긴 밤을 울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희망은 점차 사라지고 공허함으로 바뀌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초라한 옷차림과 집안 배경 때문에 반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했고 이는 그를 더욱 고립시켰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을 거닐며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것 같아 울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외로움은 수백만 명의 사랑을 받는 K-팝 아이돌이 된 후에도 성인이 되어서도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는 드문 인터뷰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마치고 서울의 빌린 방으로 돌아와 어둠 속에 앉아 울곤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사후에 출판된 일기에 따르면 가장 큰 슬픔은 아버지를 잃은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이 자신을 버린 것 같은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주목받는 자리에 있을 때조차도 말입니다. 최수호의 커리어는 롤러코스터와 같았습니다. 큰 성공과 그를 눈물짓게 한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좋아했고 어머니의 오래된 라디오에서 나오는 노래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12세에 그는 부산에서 열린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하여 넬라 판타지아로 1위를 차지하여 청중 전체를 감동시켰습니다. 그의 재능은 SM 엔터테인먼트 스카우트에 의해 발견되었고 14살에 그는 연습생이 되기 위해 서울로 이사했습니다. 연습생 기간은 가혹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노래, 춤, 카메라 앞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것까지 하루에 16시간씩 연습해야 했습니다.
그는 연습실 바닥에서 지치고 향수병에 걸려 울면서 잠을 자는 밤도 있었습니다. 2018년 16세의 나이에 그는 5인조 K-팝 그룹 에이더의 멤버로 데뷔하여 메인 보컬과 댄서를 맡았습니다. 첫 앨범 Done Down은 가온 차트 3위에 올랐고 타이틀곡 너의 빛은 히트하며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에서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수호는 soulful한 보컬과 매력적인 외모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마마 무대에 섰던 순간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기쁨에 펑펑 울었던 순간을 떠올리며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은 듯 행복에 겨워 눈물을 흘렸다고 회상합니다. 하지만 수호의 활동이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2020년 에테르 에이터는 멤버 한 명이 고등학교 시절 동급생을 괴롭혔다는 의혹을 받아 그룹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수호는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네티즌들의 가짜, 실패한 스타라는 악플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 댓글들을 접한 수호는 녹음실에 앉아 계속 활동해야 할지 고민하며 울었습니다. 또 다른 큰 실패는 2021년 발매된 세 번째 앨범 Eclipse Eclipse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며 5만 장이라는 저조한 판매량을 기록한 것입니다. 당시 그의 다른 앨범들에 비해 훨씬 저조한 판매량이었습니다. 이 앨범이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며 수개월 동안 작곡과 연습에 매진했지만 판매량이 발표되자 소속사와의 미팅에서 자신이 실패자라는 생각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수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2022년 다음 앨범 호라이즌의 수록곡 Starfall 작곡에 참여하여 외로움과 희망을 노래하며 관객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연기에도 도전하여 KBS 드라마 달빛몽에서 조연을 맡아 평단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밤늦게까지 대사 연습을 하고 때로는 압박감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지만 그의 열정은 그를 지탱했습니다. 2023년 에이더는 앨범 에이더럴로 강력하게 컴백하여 100만 장의 판매고를 달성했고 수호는 싱글 웨이브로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Best Solo Artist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 무대에서 눈물을 흘린 것은 그의 끊임없는 여정을 증명했습니다. 최수호가 항상 갈망해온 것은 명성뿐만 아니라 어려움에 처한 젊은이들에게 귀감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연습생 시절부터 음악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스포티파이에서 1억 스트리밍을 달성하여 한국의 젊은 세대의 아이콘이 된 노래인 Starfall을 작곡한 것입니다. 그는 콘서트에서 관객들이 Starfall을 따라 부르는 것을 들을 때마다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 같아 울었다고 공유했습니다.
그는 또한 인정받는 배우가 되기 위해 노력했고 Moonlit Dreams에서의 그의 역할은 2023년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신인상 후보에 오르게 했습니다. 그는 수상하지는 못했지만 K-pop 아이돌의 한계를 넘어섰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또한 수호는 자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어렸을 때 음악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된 단체인 한국어린이재단에 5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한 번은 부산의 보육원을 방문했을 때 아이들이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고 고향에 보답하는 것처럼 느껴 울었습니다. 그는 또한 2024년 서울 올림픽홀에서 15,000명의 관객을 모은 단독 콘서트 수호, 꿈의 물결을 개최한다는 개인적인 꿈을 이루었습니다. 공연 후 그는 무대에 서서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눈물을 흘리며 팬들이 그의 빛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큰 성취는 솔직함, 비록 그것이 그를 취약하게 만들었을지라도 감정을 숨기지 않은 것입니다. 최수호의 사랑과 결혼은 짧지만 감동적인 장이었습니다. 22세에 그는 결혼한 적이 없었지만 에이더의 소속사 댄서인 박수진과 깊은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2020년 그대의 빛 뮤직비디오 리허설을 하면서 만났습니다. 늦은 연습 시간, 꿈에 대한 대화, 한강 산책을 통해 그들의 사랑은 꽃을 피웠습니다. 수진은 수호에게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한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관계는 회사와 팬들의 많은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2021년 열애설이 퍼지자 수호는 팬덤 배신자라는 악플에 시달렸습니다. 어느 날 밤 이 댓글들을 읽고 그는 강남의 자택에 앉아 사랑에 대한 죄책감에 울었습니다. 압박감 속에서 그는 수진과 2021년 말 헤어졌습니다. 그는 이태원의 작은 카페에서 수진이 자신의 손을 잡고 자신 때문에 자신이 고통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수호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렸고 마치 마음의 일부를 잃은 것 같았습니다. 이별 후 그는 가벼운 우울증에 빠졌고 종종 깨진 사랑에 대한 슬픈 노래를 썼습니다. 사랑에서 가장 큰 슬픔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느낌이었고 그는 그 고통을 평생 안고 살았습니다. 그는 2023년 인터뷰에서 언젠가 다시 사랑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지만 아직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최수호의 비극적인 죽음은 2025년 3월 15일 서울 강남 자택에서 22세의 나이로 숨진 채 발견되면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사인을 자살로 결론 내렸고 이는 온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수호는 앞서 인스타그램에 내 빛이 되어줘서 고맙고 내가 부족해서 미안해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 팬들과 동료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서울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에서 열렸고 수천 명의 팬들이 빗속에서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그의 관은 순수와 영원한 사랑의 상징인 하얀 카네이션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뮤비 속 은은한 미소를 짓고 있는 그의 사진이 중앙에 놓였습니다. 에테르 멤버들은 서로 껴안고 흐느끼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수호와 함께 음악 작업을 했던 가수 아이유는 눈물을 흘리며 추모사를 전하며 그는 고통 속에서도 항상 사람들에게 기쁨을 가져다준 아름다운 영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장례식장 밖에 수천 통의 편지와 꽃을 남겼고 많은 팬들은 그가 음악으로 위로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장례식 후 그의 시신은 화장되었고 그의 유해는 그가 어린 시절 위로를 받았던 해운대 해수욕장에 뿌려졌습니다. 부산에서는 추모 콘서트가 열렸고 방탄소년단과 레드벨벳 등의 아티스트들이 에이더 노래를 부르며 마지막 작별을 고했습니다. 수호의 죽음은 한국 연예계의 정신건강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그가 침묵 속에서 견뎌낸 고통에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수호의 어머니 김지현 씨는 아들이 사망한 지 한 달 후인 2025년 4월 한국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아들이 겪은 슬픔을 공유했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진 그녀는 수호가 항상 예민한 아이였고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쉽게 상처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수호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 아버지가 없다고 놀렸을 때 집에 와서 그녀를 껴안고 울었던 때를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외로움이 시작되었고 아무리 애써도 아들의 마음속 공허함을 채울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수호가 아이돌이 되면서 행복을 찾았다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그 슬픔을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밤중에 집에 전화해서 피곤하다는 말을 건넨 적도 있었고 그때 울고 있는 소리가 들렸다고 했습니다. 특히 수진과의 관계를 언급할 때 수호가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했지만 자신을 지켜줄 수 없을 것 같을 때마다 울었다고 말하며.